네, 우리 존경하는 새마을 가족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박덕흠 인사드립니다. 에, 오늘 새마을 어, 창립 삼십구 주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되게 이렇게 또 바쁘신 일정과 또 농사일 이렇게 많으신데도 많은 우리 회원 여러분들이 참석을 해주셔서 어, 감사 인사를 드리고, 어, 제가 먼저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돼서 정말 송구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저기 국회에 정보위가 열려갖고 제가 이 위원장이라 이 방망이를 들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먼저 이렇게 가게 됨을 어, 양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 이렇게 체육대회를 또 알차게 준비해 주신 우리 황선영, 어, 우리 새마을 회장님, 어, 감사드리고 또 임원 여러분들한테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우리 새마을 회장님 보니까 얼마 뵌 지가 한 달뿐이 안 됐는데 살이 쪽 빠졌는 거 보니까 우리 새마을을 위해서 너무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새마을 우리 황 회장님하고 또 우리 각 뭐 마을금고 이렇게 회장님들한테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네.
표창장 새마을 지도자 보은군 회인면협의회 새마을 지도자 노창호. 귀하께서는 투철한 사명감과 남다른 봉사 정신으로 새마을운동 활성화를 위해 헌신하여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이일 충청북도 지사 김영환 대독. 표창장 산외면 새마을 부녀회 최정애 내용 주시는 분 같습니다. 다음은 군수님 표창입니다. 표창장 새마을 지도자 보은읍협의회 새마을 지도자 권기종. 귀하께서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현재까지 보은읍 삼선 일 위 새마을 지도자로서 회자원, 재, 재활용품 모으기, 사랑의 집 고쳐주기 등 각종 봉사활동을 전개하여 근면 자조협동의 새마을정신 실천에 앞장섬으로써 군민이 행복한 도시형 농촌 보은건설에 크게 기여하였기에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일 보은군수 최재형. 표창장 보은읍 새마을 부녀회 최화숙. 이하 내용 주시는 분 같습니다. 표창장 속리산면 새마을 부녀회 박정수. 표창장 새마을 지도자 장안면 협의회 배창목.
표창장 마로면 새마을 부녀회 박우숙. 내용 주시는 분 같습니다. 표창장 새마을 지도자 탄부면 협의회 김경재. 표창장 새마을 지도자 삼승면 협의회 이경선. 표창장 새마을 지도자 수안면 협의회 김종원. 표창장 새마을 지도자 회남면 협의회 김태출. 표창장 새마을 지도자 회인면 협의회 정상문. 표창장 내북면 새마을 부녀회 조현자. 표창장 사내면 새마을 부녀회 이순옥. 표창장 직장새마을 보은군 협의회 우병기. 표창장 새마을금고 보은읍 분회 한기원. 표창장 새마을 광역지도자 보은군 협의회 임상중.
존경하는 보은군 새마을 가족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내귀빈 여러분, 오늘은 새마을운동 제창 오십삼 회하게 되었습니다. 존경하는 최재형 군수님, 그리고 보은군 이경노 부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들, 그리고 내빈께서 오늘 이 기념식을 격려해 주시고자 찾아주심을 진심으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평화운동, 공동체 운동을 통해 마을 공동체를 되살리고 지역사회와 국가 발전을 위해 우리 모두가 힘을 모아 새마을운동을 실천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지역사회를 위해 헌신 봉사하고 계신 우리 보은군 새마을 가족 여러분께 진심 어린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오늘 기념 행사의 뜻깊은 자리에 함께해 주신 최재형 군수님과 보은군의회 의원님들 비롯한 내 기빈과 새마을 가족 여러분께 거듭 감사드리며 여러분이 모두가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 보은군 새마을회장 황선영.
칠십 년대 근면 자조협동의 이념으로 시작된 새마을 운동은 대한민국 국가발전과 풍요로운 사회건설의 견인차 역할을 해왔습니다. 새마을운동 덕분에 지금의 눈부신 경제발전과 부를 향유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보은군 새마을회는 천구백팔십사 년 사월 창립 후 자원낭비 방지와 금건 절약하는 생활습관 조성을 위한 쓰리알 자원모으기 행사, 어려운 이웃들을 돌보기 위한 사랑의 김장 나누기 운동, 독서 생활화를 위한 피서지 문고 운영 등 다양한 사업을 전개해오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크고 아름다운 지역사회를 만드는 데 모범이 되어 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새마을운동의 의미를 깊이 새겨 살기 좋은 보은을 만들기 위해 초석으로 삼겠습니다. 존경하는 새마을가족 여러분, 지금 우리는 인구 소멸 지역으로 지정되어 어려운 현실에 있습니다. 이를 위해 보은군은 도시 수준의 인프라 구축과 미래 신성장 동력 마련을 위한 다양한 정책을 수립 추진하여 국민의 삶의 질 향상과 지역경제 성장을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를 차질 없이 추진하기 위해서는 새마을과도 아낌없는 성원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